이.
홍하 그레이트홍쌤과 함께하는 생명과학 일 칠 강 흥분의 전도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뉴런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세포 안으로 나트륨이 유입되는데 이 나트륨은 이렇게 세포 안에서 양방향으로 확산할 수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나트륨이 유입되어 탈분극이 일어난 지점 옆에 인접한 지점은 막전위가 상승합니다. 이 막전위가 역치 전위까지 상승된다면 이 부위도 활동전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부위를 보면 탈분극이 일어난 후에 칼륨의 유출로 재분극이 일어나고 다시 분극 상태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인접한 부위에 나트륨이 확산되어 막전위가 상승하고 역치 전위까지 도달하면 이 옆 부위도 탈분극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즉 활동 전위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지점은 다시 재분극되고 또 옆 지점은 나트륨의 확산으로 인해 탈분극 될 것입니다. 탈분극으로 인해 활동전위가 발생한 지점을 따라가 보면 활동전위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동전위가 한 뉴런에서 옮겨가는 것을 흥분 전도라고 하며 축삭돌기 말단까지 전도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극을 뉴런의 중간 지점에 주게 되면 나트륨이 양방향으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흥분이 양방향으로 전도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흥분이 전도됨에 따라 뉴런의 각 지점에서의 막전위 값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 개념이 흥분 전도 문제를 해결할 때 매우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그림 가는 두 민말이집 신경의 축삭돌기를 나타내었고 자극 지점은 디 원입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삼, 육, 구 센티미터 거리에 떨어진 디 투, 디 쓰리, 디 포 지점 거리를 나타내었죠. 그림 나는 각 지점에서 활동전위가 발생하였을 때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리고 A의 흥분 전도 속도는 삼 센티미터 per 밀리초이고 B의 흥분 전도 속도는 이 센티미터 per 밀리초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거리가 주어졌고 속도가 나와 있으므로 흥분 전도 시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와 B의 디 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동시에 일 회 주고 사 밀리초가 경과되었다. 즉 사 밀리초라는 동일한 시간에 각각 디 원, 디 투, 디 쓰리, 디 포에서 막전위 변화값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본다는 것입니다. 나는 영부터 시작해서 사 밀리초 동안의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것인데 영부터 일 구간까지가 벌써 막전위가 상승하고 있죠. 영 초일 때 자극을 준 것이고요. 직접적으로 자극을 받지 않더라도 인접한 부분으로부터 활동 전위가 도달했을 경우도 자극을 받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이 시간은 흥분 전도 시간과 막전위 변화 시간이 있는데 그래프가 막전위 변화 그래프므로 막전위 변화 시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의 디 원 지점은 역치 이상의 자극을 받은 즉시 활동 전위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흥분 전도 시간은 영이고 바로 막전위 변화가 시작되어 막전위 변화 시간이 사입니다. 경과 시간 모두를 막전위 변화에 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막전위 변화 시간이 사인 지점을 읽어주면 막전위 값은 마이너스 칠십이 나옵니다. B의 디 원 지점도 자극을 준 지점이므로 흥분 전도 시간은 영, 막전위 변화 시간은 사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막전위 값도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입니다. A의 디투는 자극을 준 지점은 아니지만 A의 디원에 자극을 준 후 활동 전위가 발생하여 디투에 활동 전위가 도달하면 막전위 변화를 할 수 있는데요. 디원에서 디투까지 흥분이 전도되는데 걸린 시간을 구해보면 시간은 속도분의 거리로 구할 수 있으므로 흥분 전도 속도 삼분의 디원부터 디투까지의 거리 삼으로 흥분 전도 시간은 일이 나옵니다. 즉 경과 시간이 사일 때 흥분 전도 시간에는 일을 사용했으며 막전위 변화 시간은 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투는 삼만큼 막전위 변화를 할 수 있으므로 막전위 변화 시간 삼에서 그래프를 읽어주면 마이너스 팔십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디쓰리는 어떨까요? 디원으로부터 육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삼 센티미터 거리를 이동할 때 일 밀리미터초가 걸리므로 흥분 전도 시간은 이만큼 걸리게 되고 디포까지는 삼분의 구, 즉 삼만큼 흥분 전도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경과 시간 사를 만족해야 하므로 디쓰리에서 막전위 변화 시간은 이, 디포에서 막전위 변화 시간은 일이 소요될 것입니다. A의 디쓰리에서 막전위 변화 시간 이의 그래프를 읽어주면 플러스 삼십의 값을 가지게 되고 디포에서 막전위 변화 시간 일일 때 마이너스 오십이 됩니다. A의 디원부터 디포까지 이렇게 막전위 값을 표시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자극을 준 지점에서는 흥분 전도 시간이 영이므로 경과된 시간이 모두 막전위 변화 시간으로 사용됩니다. 즉 경과 시간과 막전위 변화 시간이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디원부터 디포까지를 분석해보면 자극을 준 지점에서 거리가 가까울수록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다는 것은 막전위 값이 그래프에서 상대적으로 오른쪽에 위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B의 디투부터 디포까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의 디투는 자극을 준 지점으로부터 삼 센티미터 떨어져 있고 흥분 전도 속도는 이이므로 흥분 전도 시간은 이분의 삼이 걸립니다. 경과 시간은 사이므로 이분의 오가 되어야 총 경과 시간이 사가 됩니다. B의 디 투의 막전위 변화 시간 이분의 오 지점을 찾으면 영이 되겠고요. 디 쓰리는 디 원으로부터 육 센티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고 흥분 전도 속도는 이이므로 디 쓰리에서 막전위 변화 시간은 일입니다. 일일 때 그래프를 읽어주면 마이너스 오십이 되겠고요. 디 포는 거리가 구만큼 떨어져 있으므로 전도 속도 이분의 거리 구만큼의 흥분 전도 시간이 걸립니다. 여기에서 경과된 시간 사를 만족하려면 막전위 변화 시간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어야 합니다. 시간이 마이너스가 될 수 없으므로 디 포 지점은 아직 활동 전위가 도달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활동 전위가 도달해야 막전위 변화가 일어날 수 있지만 아직 활동 전위가 도달하지 못한 디 포는 분극 상태에서의 휴지 전위가 유지되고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칠십이라고 막전위 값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B신경의 각 지점도 그래프에 나타내보면 B의 디 원, B의 디 투, B의 디 쓰리로 나타낼 수 있고 막전위 값이 같은 A의 디 포와 B의 디 쓰리를 보면 거리비와 속도비가 같은 지점에서는 막전위 값이 같다고 일반화할 수 있는데요. A와 B의 속도비는 삼 대 이이고 A의 디 포와 B의 디 쓰리는 자극 지점으로부터 거리가 구 센티미터 그리고 육 센티미터 떨어져 있으므로 거리비도 삼 대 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경과 시간이 고정된 상태에서 흥분 전도 시간이 같아지므로 막전위 변화 시간도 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흥분 전도 문제를 풀며 이 세 가지 개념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극을 준 지점 찾기입니다. 그림 가는 어떤 뉴런에서 기역과 니은 중 한 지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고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지점 A에서의 D의 막전위를 나타낸 것인데요. 그림 나는 이 뉴런에서 활동 전위가 발생하였을 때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A부터 D 지점의 막전위 값을 막전위 변화 그래프 상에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 지점은 세 지점이 모두 A의 후보가 됩니다. 그리고 B는 플러스 삼십이죠. 이 한 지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C는 플러스 십 밀리볼트, 이 지점과 이 지점 두 지점이 C의 후보가 될 수 있고 D는 마이너스 팔십, 이 한 지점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앞에서 배운 개념 중 자극을 준 지점에서 가까울수록 막전위 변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막전위 변화 그래프에서 오른쪽에 해당한다 라는 개념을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만약 자극을 준 지점이 기역이라면 A가 가장 가까우므로 A가 가장 오른쪽인 이 지점이 될 것이고, B가 다음으로 가까우므로 여기, C가 다음으로 가까우므로 이곳, D가 다음으로 가까우므로 막전위 변화 시간이 C보다 짧은 이 구간에 막전위 값이 존재해야 하지만 D는 이곳에 존재하므로 모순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기역은 자극을 준 지점이 아니겠죠. 자, 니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니은에 자극을 준다면 D가 가장 가까우므로 가장 오른쪽에, 다음에는 C가 가까우므로 플러스 십은 이 재분극 상태의 C, 다음으로 B가 가까우므로 플러스 삼십인 정점이고요. 다음으로 A가 가까우므로 여기 마이너스 칠십인 요 앞지점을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모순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자극을 준 지점은 니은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C 지점의 상태는 재분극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문제를 풀 때 막전위 변화 그래프를 그려 순서를 정하는 문제에서는 막전위 값이 하나인 마이너스 팔십 지점과 정점인 플러스 삼십 지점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막전위 그래프상에서 한 지점으로 막전위 변화 시간이 결정될 수 있고요. 특히 마이너스 팔십은 막전위 변화 그래프에서 오른쪽에 존재하기 때문에 자극을 준 지점을 찾을 때 자극을 준 지점에서 가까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를 숙지하면 문제를 빠르게 해결해낼 수 있겠죠. 자, 연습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어떤 민말이집 신경의 P와 Q 중 한 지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일 회 주고 경과된 시간이 오 밀리세컨드일 때 디 원부터 디 포에서 측정한 막전위를 나는 이 신경에서 활동전위가 발생하였을 때 각 지점에서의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휴지전위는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보기에서는 자극을 준 지점을 물어보고 있죠. 앞선 논리에 따르면 자극을 준 지점은 마이너스 팔십 지점으로부터 가까운 지점부터 찾는 게 유리하다고 했었죠. 따라서 이곳을 자극을 준 지점이다 라고 가정하고, 우리는 앞서 경과 시간은 흥분 전도 시간 더하기 막전위 변화 시간이라고 정의하였고, 디 쓰리 지점에서 마이너스 팔십일 때 막전위 변화 시간은 삼 밀리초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디 쓰리는 막전위 변화 시간이 삼이고 경과 시간은 오이므로 흥분 전도 시간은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삼이 되겠는데요. Q에서 자극을 주었다고 가정했으므로 여기에 모순이 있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Q 지점으로부터 디 쓰리 지점은 육 센티미터의 거리가 있으므로 흥분 전도 시간 이 분의 육 센티미터를 하면 삼 센티미터 per 밀리초라는 흥분 전도 속도가 나오게 되고, 이에 따라 디 포는 일 콤마 사, 디 투는 삼, 이, 디 원은 사, 일이라는 각각의 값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막전위 변화 시간이 사인 디 포는 이 지점, 자, 여기는 마이너스 팔십이고요. 디 투는 막전위 변화 시간이 이이므로 약 플러스 십이 맞게 되고, 디 원은 막전위 변화 시간이 일이므로 이 지점, 이 그래프로 보아 막전위 변화 시간과 막전위 값이 모순이 발생하지 않았으므로 자극을 준 지점은 P가 아니라 Q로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일 번 막전위 변화 시간은 디 투가 이이고 디 쓰리가 삼이므로 맞는 보기가 되겠고요. 자극을 준 지점에서 디 쓰리까지 흥분이 전도되는데 소요된 시간은 이가 되겠죠? 이라고 해야 합니다. 자, 이 신경의 흥분 전도 속도는 삼 센티미터 퍼 밀리초가 맞고요. 디 투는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으므로 틀린 보기가 됩니다. 다음 강의는 막전위 분석 심화 강의인데요. 앞선 개념들과 연습 문제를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면 들으시고, 그렇지 못하다면 잠깐 멈추어 충분히 숙지한 후 심화 강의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